신앙하는 사람들이 영적인 삶 혹은 신령한 삶 이렇게 하면 크게 오해하는 경우가 많아요. 신령한 삶이다 그러니까 영계의 계시를 받고 신령한 꿈을 꾸고 환상도 보고 이런 막 영적인 어떤 경험을 하는 신앙, 그런 삶을 사는 게 신령한 신앙이고 신령한 삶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런 신앙자가 백 명 중에 몇 명 돼요? 천 명 중에 몇 명 돼요? 십 퍼센트 됩니까? 일 퍼센트도 잘 안 됩니다. 그러면 영적인 삶을 살기가 그렇게 어렵다는 거잖아요. 영적인 삶이라는 건 뭐냐면 인간다운 삶이에요. 인간만 영을 가지고 있으니까 동물이 하지 못하는 인간다운 삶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영적인 삶을 살 수 있어야 돼요. 가능해야 그게 영적인 삶이야. 일 퍼센트만 막 기도하고 노력해가지고 철야정성 들이고 금식해서 그렇게 해서 할 것 같으면 구십구 퍼센트는 평생 가야 영적인 삶을 못 한다는 거잖아요. 인간만이 갖는 인간다운 삶이 뭐냐? 그 나를 알아야 돼, 나. 나를 알아야 돼, 나. 내가 뭐가 있냐면 영인체가 있거든요, 영인체. 내 영이 있단 말이에요. 영인체가 있는데 그 영인체는 뭘로 되냐면 영체가 있고 그 다음에 생심이 있어요, 생심. 쉽게 말하면 영의 몸과 영의 마음이 있단 말이에요. 영이. 그 다음에 이제 내게는 뭐가 있냐면 육체가 있고 그 다음에 육심이 있어요. 육심. 이건 육의 몸이고 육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내 속에는 뭐가 있냐면 두 마음과 두 몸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이 영체는 영의 몸이고 영, 생심은 <clears throat> 이건 언제나 이타적인 마음, 참되고 선하고 의로운 위하고자 하는 마음, 나를 희생해서 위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고, 육심은 의식, 주, 성, 제욕 하는 이건 언제나 이기적이에요. 이기적, 자기중심적.
예. 그건 생존의 마음, 생존할 수 있는 마음이에요. 육심은, 이기적인 마음은 생존을 위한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이 마음도 하늘이 주신 마음이고 이 마음도 하늘이 주신 마음이에요. 이게 나쁜 마음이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요 마음으로 이 마음을 주관하고 살아야 된다 이 말이야. 이타적인 마음으로 식욕을 주관하고, 이타적인 마음으로 제욕을 주관하고, 주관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는 육신이 있는 거예요. 육신. 그래서 영인체가 육신을 주관하고 살아야 된다. 이것이, 이것이 영적인 삶이다 이 말이에요. 이게 신령한 삶이다 이 말이에요. 이 삶, 삶이라는 게. 예. 누구나 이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이 두 마음을. 교황도 두 마음을 가지고 있고, 교도소 가 있는 사람도 이 두 마음을 가지고 있어. 그런데 또 다른 나는 뭐냐 하면, 어떤 나냐면 이 육신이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영인체가 밑으로 내려, 밑에 있는 육신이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육신이 뭐라고 있다, 뭐가 있다고요? 육체와 그 다음에 육심이 똑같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영체와 생심이 똑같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영인체단 말이에요. 영인체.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육신이고, 이걸 우리가 일반적으로 몸이다 그러는데 사실은 몸이 아니에요. 몸은 영의 몸과 육의 몸을 합해서 몸이라고 그래요. 마음은 영의 마음, 영의 마음과 육의 마음을 합해서 마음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것은 요렇게 된 나는 뭐냐면 육신이 나, 영인체를 주관해 버린단 말이에요. 주관. 자, 간단히 말할게요. 밥상에 아들하고 내가 앉으면 맛있는 게 있다 할 때 어떻게 합니까? 부모가 너 먹어라, 너 먹어라, 많이 먹어라, 많이 먹어라 그러죠. 식욕이. 나는 안 먹고 싶어요, 그거. <laughs> 맛있는 거 나는 자식하고 먹는데 나는 먹고 싶지 않습니까? 나도 먹고 싶어. 그런데 너 먹어라, 너 먹어라 한단 말이에요. 아들하고 밥 먹으면 생심이 육심을 주관을 해. 나도 먹고 싶은데 너 먹어라 그러잖아요. 그런데 동창회 모임을 갔어. <laughs> 동창회 모임을 가면 맛있는 게 밥상에 올라왔어요. 동창들이 모였어요. 거기 불나게 <laughs> 젓가락이 왔다 갔다 하죠. 다들. 그게 제일 빨리 없어지죠.
남하고 앉으면 뭐예요? 너 먹어라, 너 먹으랍니까? 내 먼저, 내 먼저, 내 먼저예요. 그죠? 똑같은 사람인데 내가 그렇단 말이에요. 나, 나도. 남하고 앉으면 나도 맛있는 거 내가 먼저 먹고 싶어. 자식하고 앉으면 언제나 더 먹어라, 더 먹어라. 나는 숟가락 놔요. 다 똑같단 말이에요. 똑같아. 그런데 요렇게 살면 영적인 삶이고 이렇게 사는 게 육적인 삶이다 이 말이에요. 죄는 여기서 짓는단 말이에요. 죄는 사람이 이게 없어서 이게 없어서 죄를 지은 게 아니에요. 예. 죄는 이기적인 마음에서 나오거든요. 자기 중심에서 죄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육신이 영을 주관하면, 그 말은 생심이, 육심이 생심을 주관하면 사람이 업을 짓게, 죄를 짓게 되고, 생, 생심이 육신을 주관, 육심을 주관하면 여기는 선하게 된단 말이에요. 여기는 이타적으로, 이타적으로 산단 말이에요. 이게 천국의 삶이고 이게 지옥의 삶이란 말이에요. 천국과 지옥은 내 안에 있는 거란 말이에요. 내 안에. 육신이, 영인체가 밑으로 내려오고 육신이 위로 올라가면 이게 지옥의 삶이고 이게 육적인 삶이고, 영인체가 위로 올라오고 육신이 밑으로 내려오면 이게 천국의 삶이다 이 말이에요. 주관이 바뀌는, 주관 당하면 다 나쁘고 주관하면 다 좋은 거다 이 말이에요. 물을 주관하면 물은 다 좋은 거예요. 물에 주관받으면 사람이 죽어요. 집에 건물 속에 관이 세 개가 있습니다. 상수도관, 하수도관, 정화조관. 예, 화장실에 정화조관. 그 세 가지가 있어요. 관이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세 가지의 관에 흐르는 물이 생수 아닌 물이 있습니까? 상수도 물이 아닌 물이 있습니까? 자, 정화조에는, 정화조관에는 똥만 흐, 똥물만 흐릅니다. 그죠? 하수구 물에는 하수구 물, 설거지물, 샤워한 물, 하수구 물만 흐릅니다. 빨래한 물. 상수도관에는 맑은 물만 흐릅니다. 그런데 하수도 정화조 물 속에 정화조 물이 있습니까? 하수도 물이 있습니까? 한 방울도 없습니다. 일 퍼센트도 없습니다. 전부 다 상수도 물입니다. 상수도 물인데 설거지를 해서 하수도로 갔습니다. 상수도 물인데 오물을, 똥을 씻어 내려서 정화조 물이 됐습니다.
하수도물이 없다니까. 정화조에 그, 그, 그 똥이 가득한 그 정화조에 정화조물은 하나도 없어요. 전부 다 그, 그 물이 백 퍼센트 상수도 물이에요. 그와 같아요. 모든 사람은 이렇게 양심이, 양심이 있는데, 양심, 양심의 분량이 어느 정도 되느냐의 차이점이에요. 상수도는 이게 상수도야, 상수도. 그 다음에 하수도는, 하수도는 이게 하수도야. 정화, 정화조는 이게 정화조물이에요. 그런데 이 정화조물도 백 퍼센트 뭐라고요? 상수도물이에요. 상수도물. 하수도물도 백 퍼센트 상, 상수도물이에요. 여기에 세제가 섞였어. 설거지가 섞였어. 여기는 똥이 섞여서 그렇게 된 거예요. 살인 강도도 성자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성자의 마음 속에도 도둑놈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없어서 그런 게 아니다 이 말이야. 똑같은 모양이잖아요. 이 모양이 위로 올라왔느냐 밑으로 내려왔느냐 차이점이잖아요. 그러니까 종교는 뭐예요? 종교는 이것을 이렇게 올리고 이것을 이렇게 끌어내리자 이 말이에요. 종교가. 종교가 교통정리를 하자. 그래서 종교는 뭐 합니까? 언제나 철저히 고행 수행을 하잖아. 수행. 이게 뭡니까? 육심을 억누르는 거란 말이야. 식욕, 정욕, 제욕, 자기중심적인 이 마음을, 이 마음을 축소시키고 언제나 이타행을 말하잖아요. 보살, 보살행을 말하잖아요. 보살행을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생심을 강화시키잖아요, 종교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삶으로 내가 올라가자 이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자. 이렇게 끌어내리고 이렇게 하자 이 말이에요. 둘 다, 둘 다 가지고 온 마음입니다. 육신도 하나님이 주신 것, 영인체도 하나님이 주신 것, 생심도 가지고 온 마음, 육심도 가지고 온 마음이에요. 하늘이 주신 마음이에요. 주관하느냐, 주관 못하느냐, 그 차이점. 물에 빠져 죽은 물은 나쁜 물이고 수영하는 물은 좋은 물입니까? 똑같은 물입니다. 화재가 난 불은 나쁜 불이고 밥하는 불은 좋은 불입니까? 똑같은 불입니다. 주관 못해서 사고가 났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삶이라고 하는 것, 신령한 삶이라는 게 영통을 하고 영계를 보고 경험을 하고 이게 아니고, 내가 얼마나 인간만이 가진 짐승이, 이게 짐승은 요렇게 잘라서 짐승은 몸만 있어, 몸만. 그런데 인간만이 가진 이 영을 중심한 삶을 사느냐, 마음의 나로 사느냐, 그게 영적인 삶이고 신령한 삶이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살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는 겁니다.